컨버스 왜 안 찍어? 컨버스 다음에 나눴지 않냐? 아니, 컨버스 이거 이렇게 돌려서 아니, 나는 쌤 지났는데.
민호야, 템포 빨리 잡아라.
나 지금 난 진호 뒤에 차기 수학 거의.
안돼, 현서야, 안으로 들어가. 아니, 아니, 글로 말고 공격적으로 말고.
나 100명 중에서 152명. 나는 수학이
오케이, 현서 말 좋았어.
우리 반에 제일 잘하는 야, 우리 반에 약간 친구가 있거든.
자, 현서가 차봐. 가온아, 벌려.
나 수학. 그 친구가 자기가 있는 친구.
가온이 잘라 들어갈 수 있게. 그렇지. 아, 아주 잘 찬 거야.
진짜 잘.
오케이. 아, 현서야, 아주 좋은 킥이었어. 가온이 잘 잘라 들어갔어. 기다려. 늦었어. 이미 늦었어. 기다려.
야, 움직여, 움직여. 민찬이, 민찬이, 민찬이 비었잖아. 민찬이 야, 하나.
빨리.
아이고.
지혁아, 아니 현서야, 얘보다 저쪽이 낫잖아. 강규, 야, 강규야, 달라고 해야지. 이거 놀러 아니야 여기?
네가 제일 잘하는 게 뭔데?
고.
어휴.
에이,
이러는데.
현서야 가줘야 돼. 현서야.
머리랑 다리랑
패스, 패스.
맞아, 맞아. 머리랑 가슴에 다 넘어가.
에이, 승우, 승우 내려가. 현서 포드 올라가.
가슴에 먼저 머리로 다리로 나는 퍼펙트.
어디다 던져?
발이 되니까 또 손이 안 되고, 손이 되면 발이 안 되고. 들지. 업사이. 에이, 잡아.
오.
오케이, 뛰어. 오케이, good. 민찬이 좋았어. 움직이. 컷. 에이,
야야, 호든하고 해트트릭.
승우가 차. 민찬아 저기 가운. 아, 좋았어, 좋았어.
오!
아, 전반전에 박지성하고 빨리 가, 빨리 가. 메인론이었는데. 지성이가 나한테 주고.
승호야, 볼 처리를 하려고 해야 돼. 볼을 봐야 된다고. 몸을 보는 게 아니라.
오.
넘었다. 현서 리턴 낼 거면 내고. 예, 끝까지 해, 현서. 오케이.
지호야 일로 와.
너. 아.
지호야! 김지호! 지호야!
민우야, 민우야, 요번 오른발로 사이 그냥 세게 차는 사이 공간으로 넣었으면 됐을 거 아니야.
반대 3. 출발, 건우 출발. 건우 출발, 살려, 살려, 살려. 안 나가, 안 나가. 건우 안 나가. 뭐하냐, 쟤.
얘는 뭐 원터치 들어가면 몇 터치를 들어가는 거야? 너!
됐어. Good, good, good. 미세, 나이스.
헤이! 야! 야! 아, 이럴 때 아웃사이드로 패스하겠다. 왼발로 아웃사이드로 했으면 볼이 이렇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까불 거면 아웃사이드 어디서 한 거냐. 진우야, 19번 멘트 너 어딨어? 19번 어딨어? <clears throat> 야, 가야지. 야, 거기 있다고 하고, 야, 가잖아, 글로 볼이. 아. 아, 아깝다.
앉아. 저 가서 앉아. 저기 가서 앉아.
잘했어, 건동. 야, 뒤로 나와. 뒤로. <clears throat> 4명 아니야, 둘. 하나, 하나. 뒤로 빠져야. 하나 쓰고 빠지라고. 아니, 하나 쓰고 빠지라고. 저기 봐봐. 거기 왜 넷을 세워, 쟤는 또.
가서 앉아.
정한 골 넣었어?
오늘은 제가 전반에 다 맞았어.
정화가? 오늘 경기인데. 넘었다.
윤서.
그러면 너 이거 맞춰봐.
아.
야, 이거 맞춰봐.
아이.
정답!
아프니까 조금 봐.
나 잘생김.
어?
아니 아까
내려 아프면
정답!
몸 좀 살아났어.
너다 마리오.
민찬아, 요번 거 같은 경우 컨트롤을 하고 시작을 하려고 해야지.
그다음에
흘리는 게 아니라. 볼이 뭔데 뭘 흘리냐.
야, 이거는 맞출 수 있다.
안민호 어디 갔어?
네, 어머님.
강규!
네네.
일단 그냥
네네네.
대한민국장
Good.
아, 그래요?
애국가.
어떻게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 아니, 지금 저기 여기 저기 그린팀 경기장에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 근데 거기 아마 키 달라고 줄 거예요. 네, 224호인가? 네, 24. 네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A형
A형.
아까 말을 하지.
근데 아니 어제는 멀쩡했잖아.
그니까.
야, 민찬아.
안 올라간대잖아. 올리려 했는데. 나 아까 얘기했잖아.
그럼 저 아직 빼도 돼요?
너 사이드백 시키고 쟤 올린다 했지? 나 안 올라가잖아. 자기가
어.
아유.
자기 자리에서 해오는 거야.
잘
쟤도 A형 국가냐?
쟨 B형 독감이야.
준성아 하나 해봐.
그 안에 빼도 돼요.
걔네들 몇 경기씩 하는 거야?
진훈아, 진훈, 안에 빼도 돼.
돌아나가, 돌아나가. 그렇지. 1대1.
니 빼도 돼. 저 미들 들어갈래.
헤이! 아! 아, 너무 급해! 천천히! 아, 야, 회의하고 다 대주면 어떡해.
아,
이제 그런 실수를 안 해.
그치. 어, 실수가 없어, 지금.
강원도
강원도 보내.
저 다 듣고 있어요?
강원 FC 이사가
저 다 듣고 있어요.
강원도, 뭐, 강원도 맞는 애들이 많네, 여기. 구역!
올라와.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러다가 진짜 죽어. 에, 카트라이더.
사이드 진우야 사이드 19번. 민차.
야, 야, 그거를 내가 지켜놓고 갔는데 그거를 그 억지로 드리블을 하냐?
민우야 센스 있었어.
어? 멍청하게? 아, 못 넣었어야 되는데. 왼발로 쳤다 욕 먹었어야 되는데. 왜 저렇게 드리블? 어?
때려, 때려, 때려! 때리라고.
너무 느리. 응.
주성아.
아유.
야 김현서 너 안 뛰어줄 거야?
시켜.
오.
오늘 좀 그렇지. 1대1해!
아, 너무 길어. 어? 어? 어?
크로스 크로스.
진우. 진우. 아이고.
와.
아이고, 씨. 뭐.
아,
야.
와! 진짜 힘들게.
강아지야?
아.
야! 야, 김가온! 동작이 너무 크잖아!
저쪽도 걔네 14골 넣었다.
조절했네.
조절한 게 아니고.
반대! 반대! 1대1! 뒤 찾아.
현서 간다.
간다. 네. 간다, 간다. 아니야. 그래.
방금 빨라. 지금 저거밖에
야, 조승우. 야, 그거 꼭 왼발 패스 들어가야 돼. 잡아놓고 여유 있게 하면 안 돼? 뛸 시간을 주면 되잖아. 지고 있냐? 야, 강규! 올라가, 강규야. 15번한테 가, 강규! 15번한테 가.
강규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절로 절로 큰 박스 쪽.
더 가! 그렇지, 너한테 올 거야.
거기 서.
조승우. 이인 정신이야. 야. 막혔으면 다시 돌리면 되잖아.
아, 진짜.
가온이 오늘 되는 날이야.
그럼 내일 안 되겠네.
내일
서!
태양하고 하나 우리?
태왕.
태양하고. 아, 오케이.
태왕.
뒤졌다.
아니야, 추첨해야 돼.
아,
그냥 우리 인증한다 그래. 인증한다 그래. 몇 분 남았어?
아.
에?
6분, 6분, 6분.
저 내려 가온이 방금 올려? 야야야.
잘했죠, 뭐야?
쟤네 힘들긴 힘들 거야. 경기를 많이 뛰었어.
야, 진우야. 아.
예.
응?
파울.
새색시야, 쟤네?
에이, 2대.
오!
아.
만화 축구한다 너. 찾아 승우야 달라고 하면서.
반대 천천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둘 다 가야 돼.
강규야 봐라, 강규. 주혁이 자세.
어.
오,
야.
아이고.
야.
주혁아.
너무 왜 때려?
너무 주영! 너무 이러고 있는다고. 저 공 좀 주세요.
볼 달라고 볼. 공이요 공. 물을 주고 있어. 볼 달라.
공이요, 공.
아.
아.
가온! 가온!
야 진우야, 야 진우야.
준혁아, 아까 혼자 있었으니까 빨리 던지거나 옆으로 차서 빨리 가게 해야지.
아, 얘는 안 들리나?
위로 차는 것보다. 역습은 내가 옆으로 차거나 던지라 했잖아.
오케이, 좋았어. 에이, 뒤에 천천히 천천히 볼 잡고 가온이 쪽 킥으로 가도 돼. 몸 돌려 가온. 오케이, good, nice 패스야.
못했어.
어.
되는 거.
넣어야지. 또
아.
슈팅한다.
오.
어?
오?
아이씨.
오. 오. 오.
마무리.
아유, 아유.
에라이.
한 번 더.
물러 물러 물러.
물러. 업사이드야.
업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업사이드. 에이, referee.
아,
에이.
업사이.
못 고려 어차피.
에이.
냅둬 냅둬.
아니 그래도 이거 업사이드 아니에요 그래도?
에, 주영 괜찮아? 어. 승우야 받아. 벌려 진우야. 저게 안 돼.
저거만 좀 되면 한 것 같은데.
야 김현서, 야 이렇게 해도 돌아가냐? 내가 나가면서 너무 돌려야 될 거 아니야.
뭐? 주혁이 어디 아파?
아, 부딪혀서 괜찮아.
아.
길게!
너!
길게.
아, 발등으로 해야지.
아. 자기 이기재 좋아한다는 사인 받겠대.
왼쪽 백으로 빼봐.
차원 형한테 만나게 해달라고 해야겠다. 다 뛰어라. 올렸으면 뛸 텐데. 어.
오. 오.
돌아서.
오.
<laughs> 쟤랑 부닥치면 왜 다 넘어지는 거야? 나 이해가 안 가.
승우 받아!
잘했다.
또 때려?
때려야지, 때려야지.
어.
오, 아무도.
간다 간다. 아, 왜 막 차 자꾸 쟤.
야.
야, 치고 나가면 되잖아. 앞에 아무도 없잖아.
컨트롤. 걔는 내가 말한 거 다 반대로 하는 거 같아. 단 한 번도 어떻게 안 해. 민우! 민우! 요번 거 좋았어.
괜찮아. 감아서 차라.
이거 하라면 딴 거 하고 저거 하라면 딴 거야. 기가 막히게 딴 거. 민찬아 강하게 쳐! 아, 이거 왼발로 하는 거야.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야. 야, 야, 야. 야. 강민찬.
와, 강지야.
왜 얇은데 왜 다시 들어가면 되지? 그럴 때 드리블 하라. 그래 까불라고.
나와! 오케이, good! 주영이 좋았어!
야, 가온! 옆으로.
끝났.